안녕하세요. 대도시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라디오 방송에 이제 그 잘못이 된 것 같은데요. 그 제가 이제 사 화까지 올렸거든요. 일 화는 처음에 그네 인사드리는 거고, 이 화 처음, 이 화는 처음에 그 왜 대성이 부른 루나틱이 틀어지는 거고요. 삼 화는 메뚜기 월드가 나오는 거고, 사 화는 그 이제 끊어진 걸 다시 한 몇 분 안 될 거예요. 한 사 분 그 정도. 그렇게 돼서, 근데 유튜브에 올려진 걸 보니까 이 부가 삼 부로 됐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뭔가 잘못돼서 이렇게 공지를 올리는데요. 여러분, 삼 부는 처음에 메뚜기 월드가 올리는 거고, 이 부가 이제 그 대, 대, 대성이 부른 왓츠업에서 루나틱이 나온 그거입니다. 네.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그 대도시라고 치고 그걸 이제 봤는데, 이제 대도시의 라디오 방송 이, 이 부 하면서 이제 보니까 막 메뚜기 월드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뭔가 제가 업로드한 거에서는 분명히 그 이 부, 삼 부 따로따로 돼 있는데, 네. 그래서 삼 부를 다시 업로드 해봤는데도 안 되네요. 네, 그래서 잘 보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네, 여기까지 대도시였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뿅! 왜 안 눌러줘?